Wah, masih balak yang nak ketaas na. Uh, ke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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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ta. Aku tahu, aku nak try. Kalau kena malu kau ya. Masih lalu? Hahaha. Saya kena kaki yang boleh

어무 이따뻔하 <laughs> 이쁘잖아. 자랑하러 가는 것 같은데. 어 훨씬 이쁘다. <laughs> 이런 또 편지가 생겼어요. 이 엘라 오빠 아는 사람이 오토바이를 바뀌고 왔대요. 앞으로 타래 여기 바람 쐬고 오래요. 근데 오토바이 일단 본다 했는데 너무 크다 부담된다 좀아 타기 좀 부담되는데 많이 월나 아이 씨라 타이. 아, 면은 빨리 일라도 있다. 아, 대박차디브레이크만 쓰라고. 어, 이건 탁, 타고 나도 고장날 것 같은데? 어, 기어도 안 들어가. <laughs> 어, 하와 갔네 바랍 어어. 오케이, 굿. 아, 뒤부자 이렇게 하고. 어. 오케 오케이, 오케이. 마이로파샤. 방이 탈하토나. 어, sige, 세 i g e sige. 오, 쏘. 오케이. <laughs> 오, 시게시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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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 제발 휘발유 때문에 그러길 바랍니다 아 계속 꺼져요. 시동. 왜는 안뽑복나냐 어디 봐. 아, 이거 부커스노. sirap sirap kasi ang nalapakan niya opa hindi na oh oh ito ah <laughs> <laughs> Wow, cego cego. Iko dah lama bagaling. Wow, galing Baru, baru no. p r o b l e m t e n g a o m o Oh, oh. Okay. <laughs> no. oh. oh, oh. Okay. No. <laughs> oh, okay. Oh, Fran degredou. Bagaimana? Bagaimana kita akan naik ke Wah! Oh, betul! Wah! Kita akan kembali ke... Haktan? Ya. Di 기가 끓는다 진짜 오토바이 사고 싶다 완전 똥차야똥차 여기 와 보고 싶었구나 엘라가 제가 무섭다고 하는데도 타, 자꾸 가져가는 하는 거 보니까 간다 간다 뭐 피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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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랑 오오케 좋다 와 좋아 <laughs> 괜찮아 오케이랑 오이오마갈라우노 오, <laughs> 어, 좋아. 오케이. <laughs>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오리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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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케이. 거미 이 오케이. 오이오케 <laughs> 아, 네. <laughs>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비도 안 오고 딱이네요 날씨. 근데 너무 엄살 부리는 것 같은데. <웃음> <웃음> 가야 뭐? 어. 미안해, 농구야 그리고 나가자라. 음. 또 온라인이라. 와. 시골길 오거오가꼬오응 아까 인절나 두고. 응, 응. 메론 고르병 살살 <뭐라> <슬로>, 안녕 이런 데서 낚시하고 싶어 그런데헬로아이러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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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게하와간뭐임 보라 속고 여기서 공포증 있더라, <있잖아>, 공포증 <laughs> 이게 접촉불량이야 키를 완전 돌리면 안 되고 살살 돌리다 보면 불이 들어오더라고 사나, 오케이나놈 인디언 오케이 말이라말 마이 라 m <laughs> 나 알람 나 이콘 l 나 v 오잡꾸아프리카잡잡으려 <laughs> 그래 래도모모르오케케이 o v 제발 아무 일 없이 가라 닭들아 비켜, 야야야, 야, 야, 야. 야. 오우씨, 닭들. 오케이 나, <laughs> 오케이 나, 에갈수있어 와, 최악의 오토바이를 몰고 갔다 왔어. 성공했어요. 야, success. <laughs> 빨리 가야겠다 이제 슬슬 시간이 돼 가요. 일찍 오니까 그래도 시큰 논다. 저 때문에 식구들 논분이 불편하지 않았을까 걱정 걱정돼요. 하고 싶은 걸못할거 아니야. 제가 있으니까. 니콜 썩세스. 오이 오이 오이. 어이. 딱 망사깅. 필 마멀박. 아융사깅? 아... 좋잖아 아, 아 땅주인이 역시 이래서 좋네 그래 이렇게 갖고 놀면 난 좋지 어, 잘, 잘 갖고 놀잖아 어, 그래. 너무 낯가리하는 성격이야 언젠가는 뭐 이제 막 크면 제가 이제 오, <laughs> 나중에라도 오랜만에 놀러 오면 이제 괜찮겠죠? 이쁘게 잘 커라. 삼촌이 계속 올게. 알어 아아 나... 아 oh 나가. 알어 나. 어. 거디바오스 나와. 산. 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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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산사. 산이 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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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이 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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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Soon <laughs> mo na. Ilan, Lumalaming po. na. Kape, ano man? kape? Hindi, dito na lang. Uh, salamat. Oh, bye bye ha. Next time na lang. Next time. Oh. Happy trip. Oh, okay. <laughs> Baka next year, yun, dito ko ulit. Hindi ko alam kung kailan. Subukan ko. Uh -oh. Maraming salamat. salamat <laughs> Walang anuman po. <laughs> <laughs> Mami-miss ko kayo. Bye bye. <laughs> Nicole, <laughs> wag mo itapon ha, ito Raymon. Raymon. Oh. Tigay mo sa kanila. Tigay mo. Tigay mo sa kanila. Oh, tigay mo sa kanila. <laughs> Paano ikaw umuwi <laughs> dito? Kabi naman yan eh. Di, bukas na ako. ah, bukas na. Ah. Amin ah, ako kanun pa hmm. uwi. Ah, ganun na? Oh, mm -hmm. ganda. Para maaga akong makakapag trabaho. lang Dito na ang lang depat. Yung na lang ay na. Hindi ko na kasi na kasi hindi ko na kasi hindi na lang hindi ko na kasi hindi ko na kasi na kasi hindi ko na kasi hindi ko na kasi hindi ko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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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막 항인, 아 진짜 어떻게 이런 기분이 다들수 있죠? 아, 아 내렸다. 산가사사카 요래. 쌍. 아 갑니다. 왁스지기지. 말라피나디또사까사면 방아 시으로 방아. 배터리가 완전히 오링 나가지고요. 파워뱅크까지 다. 딱 작별 인사 나누기 전에 다 꺼져 버리네요. 여기 지금 다운타운 쪽까지 같이 왔다가 찌푸이도 같이 타고 내렸다가 그 일당 뛴다고 미니 버스 타고 가는 거 보고 핸드폰 꺼내 들었네요. 아 기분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나 진짜 저번 영상에 그런 기분하고는 차원이 틀리네요. 아 그냥 그돈 벌러 그 가는 그 모습이. 아, 그 모습이 왜 이렇게 최근한지 모르겠네요. 당연한 건데. 이 사람들의 삶이 당연한 건데. 괜히 마음이 약해서 이런 거겠지만. 아, 빨리 이런 기분 날려야 돼. 빨리 이런 기분 날리겠습니다. 완전히 땀에 흠뻑 젖은 하루였습니다. 손수원까지 다 젖었어요. 밤에 구름 한점 없는 날이었어요. 얼른 일찍 들어가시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